공부를 되는 것보다 다른 역할을 고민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나 사마리아 민족은 지금 이 말씀 칠 절, 팔 절, 구 절, 십 절까지는 아닥사스다 왕에게 여러분 모든 위해서 탐하면서 이렇게 왕이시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정죄하지 않아요.
문어, 빨리, 캐시, 문어, 캐시, 캐시, 문어요. 화이팅! 한 주간도 화이팅이에요. 어요 어르신? <laughs> 잘 주무셨어요? <laughs> 잘 주무셨어요? <laughs> 잘 주무셨어요? <laughs> 뭐 하고 계시나요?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이야, 어르신. 와, 김청훈 보고 싶다. 애인이세요?
아들입니다.
<laughs> 아들이세요? 아유, 어르신. 봄이 되니까 살랑살랑 하시는구나. 보고 싶다, 그립다. <laughs> <laughs> 힘내세요. 사랑해요. 화이팅. 어르신, 어르신 글씨 쓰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다. 신사임당 같으셔. <laughs> 선생님 잘 주무셨어요? <laughs> 힘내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힘내세요. 잘 주무셨어요. <laughs> 화이팅. <laughs> 힘내세요, 어르신. 네.
네.
오늘이 무슨 요일일까요?
월요일이지.
월요일이지 뭐. <laughs> 월요일 한 주간 시작이에요.
예, 예.
한 주간 시작 어떻게 하실까요?
나가서 또 운동해야지.
나가서 운동하고.
예.
이야. <laughs> 또 뭐 하시고 싶으세요?
밥 먹고 자야지.
밥 먹고 자고?
<laughs> 그럼.
<laughs> 잘 먹고 잘 자고 잘 걷고.
예, 예.
네, 어르신. 어, 하루가 어떻게 보면 무료, 무료할 수도 있잖아요. 네, 마음의 문제래요.
예.
행복하고 건강하게.
예.
네, 화이팅 하시고 힘내세요. 화이팅!
화이팅!
네, 화이팅! 힘내세요, 권사님. 사랑해요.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말씀 보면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다 그러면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께 구하라. 그러면 주시리라 이 말씀이 있는데요. 그 지혜는 하나님께로부터 음, 뭐라 지혜라고 하면 하나님의 지혜잖아요. 하나님의 지혜는 오직 십사 절 말씀 보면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다. 십오 절에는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는다. 이런 말씀이 있는 것처럼 그 지혜의 반대가 아마 욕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우리가 버려야 할 것이 정말 많던 날, 또 모든 만물들이 풍요롭게 융틀어가는 그런 어, 달입니다. 저희들의 마음에서도 그런 기쁘고 감사한 일들 많이 생기게 하여 주시고 우리 요양받으시는 우리 어르신들에게도 건강하고 하루하루가 늘 기쁘고 또 평안한 하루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라 부르는 자는 있으리라. 우리 서로 뜨겁게 사랑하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컴끈해.
어르신의 존엄성을 해치는 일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지 않겠습니다. 어르신 인권 존중, 존엄케어 실천. 나는 어떠한 이유라도 어르신에 대한 신체적, 정서적, 성적 폭력 및 경제적 착취와 가혹 행위를 하거나 유기와 강간하는 행위를 하지 않겠습니다. 노인학대 노, 노인폭력 yes. 오늘도 사랑으로 섬기겠습니다. 사랑으로 받들겠습니다. 의료진 여러분 힘내세요.
파이팅!
시청자님 와서 어, 난 그거 마사지 좀 해줘. 내가 얘기, 얘기했더니 또 수, 뭐 의견이 또 있어요. 사람이
후원 감사합니다.
그 지혁이는 나한테만 얘기했지. 갱년기야.
나 백두만 줘도 나 옥수수 좀 심어 먹게.
음.
애들 애들한테
어르신, 저기 그거 혹시 공단에서 나온 소주 없어요? 공단에서 현재 온 거 없어요? 네, 좀 저 좀 주세요.
그래서 뭐 그래서 내가 지금 화봉하니 옥수수 더 세래.
봄처녀님 가시죠.
그러게요.
어디 보세요.
봄이 왔어요, 봄이.
어디 보세요.
아, 저 많이 캤네요.
이야. 계속 뭐 하실라 그러세요?
아, 우리 시도자님이 다 캤죠, 뭐.
계속 뭐 하시게요?
뭐 하실 거예요, 시도자님?
뭐 하실 거예요?
<laughs> 뭐 하실 거예요?
<laughs> 뭐 하실 거예요?
혼자 먹을 거예요, 이거 다?
해피 나왔어.
<laughs>
나왔어. 예. 가만히 있는 이거 좀 칼도 찌뻘고 추워. 어, 그거 잘했지 뭘 내가 오라 그랬어. 어? 아이고 씨. 고구마 잡어.
우리 표권사님 평생을 살아오면서 정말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었지만은 이제 말년에 하나님 더욱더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런 육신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함께 하시옵소서. 여러 가지.
그 여러 가지 힘든 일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정말로 그 사랑의 집이 양구에서 잘한다고 하는 소문이 날 수 있는 그런 사랑의 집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이제 증축도 꿈을 꾸고 있습니다. 아버지, 그 꿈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계시다가 천국 가야지 뭐. 그러니까 내가 여기가 내 집이다 생각하고 어, 김순자 권사가 뭐 해주는 거, 말해주는 거, 먹여주는 거.